오늘 비가 내리기 전까지는 따뜻한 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남쪽에 비구름이 다가오면서 차츰 강한 남풍이 불어들겠는데요. 낮 기온이 껑충 오르겠습니다. 서울이 십구 도로 어제보다 육, 칠 도가량 높겠고요. 경주도 이십일 도로 사월 중하순에 해당하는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저녁부터는 날씨가 급변하겠습니다. 이미 제주도에 강풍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 제주를 시작으로 오후엔 남부 일부, 밤 사이에는 전국에 비바람이 불겠습니다. 특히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밤 사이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세찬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총 예상 강수량은 제주 산지 최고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 팔십 밀리미터 이상, 수도권과 전라도에서도 이십에서 칠십 밀리미터 안팎의 많은 양이 내리겠고요. 해안가를 중심으로는 순간적으로 시속 구십 킬로미터 이상의 돌풍이 몰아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이 십구 도, 광주 십구 도, 대구 십팔 도까지 올라 따뜻하겠고요. 비는 내일 낮이면 대부분 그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